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새벽 시간대에 PV5 오픈베드 차량을 만나러 왔는데요. 제가 여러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긴 했지만 사진으로만 보여드려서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라이브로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촬영을 했고요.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장마가 끝났을 것 같은데 모두 온열질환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자, 아무튼 차량을 전체적으로 삥 둘러보면 PV5에다가 그냥 적재함만 갖다 붙인 모습인데 적재함의 안쪽은 평평한 모습인 걸 제가 확인해 드렸었죠. 그리고 길이까지 재드리면서 제원까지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게시물에 종류별로 영상을 띄워 놓을 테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매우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휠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언급을 해드렸죠. 기존에 있던 16인치 휠이 적용이 됐는데 지금 이 아래쪽에 확인이 되죠. 넓이는 216, 타이어의 두께는 65, 인치는 16인치. 아주 제대로 확인이 되죠. 자, 위로 올라와서 사이드 미러는 PV5와 동일하게 생겼고요. 문손잡이 역시도 달라지지 않았죠. 그리고 적재함 옆쪽에는 발판 외에는 수납 공간은 보이지 않습니다. 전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었는데 오늘 영상 찍는 김에 확인해 드렸고요. 그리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같은 거는 보이지 않고 발판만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가까이 가서 찍어는 볼게요. 네, 역시 자세히 보이지는 않는데 이 실내 모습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시물에 영상을 띄워드릴 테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동영상으로는 무리가 있네요. 자, 아무튼 비가 다시 오기 시작한 관계로 저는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laughs> 새벽 시간에 비가 안 올 때 차를 찾아서 준비했는데 때마침 옆에 포터 EV 차량이 있어요. 아쉽게도 탑차라서 정확한 비교는 어렵지만 대략적으로 그냥 대충 비교를 해봤을 때는 PV5 적재함의 길이가 약간 더 긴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저는 추가 자료를 촬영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제가 PV5 오픈베드 차량을 사진으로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약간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으로 새벽에 준비를 해봤고요. PV5 오픈베드 영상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직 몇 개가 더 남아있기 때문에 그 영상들도 구독 눌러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PV5 오픈베드 차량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